너무다. 와.
레제다.
친구라고 생각하지 말아줬으면 해.
오, 오, 텐신. 오, 미친 새끼. 레제가 세 명? 어, 나 레제랑 수영하고 있어. 수영을 알려주세요.
나도. <laughs>
아니, 난 시골지가 좋아. 오, 잠깐만, 화면 돌리.
이제 팬티 훔쳐다가 입어야겠다.
그걸 왜 입어?
아, 입는단다. 머리에 써야겠다.
<laughs> 구리로 이제 칼 만들 수 있음. 빰빰 빠라바빠빰빰빰빰빰빰빰.
네 머리에다 칼 꽂아줄게.
아웅 와우.
<laughs>
아니, 포스타가 살아있다.
야,
이게 무슨 <laughs> 포스타
혹 설사 튀긴 것 같아. <laughs>
하게 만들어주지.
마크를 하고 있는데 체인소맨 모드를 하고 있는 거야?
아니, 그냥 뽕 차갖고 다 체인소맨인 거야.
아니, 그냥, 그냥 체인소맨이 돼 그랬어. 존나 아파. 존대 악마.
야, 하마치 왜 안 돼?
<laughs> 우와. 안녕하세요, 레제님. <laughs> 어, 뭐야?
공부해봤어?
아니요.
약속했잖아. 너도 약속 그렇게 어기는 새끼였니?
응.
나
난카 와스레차 뗀다.
뭐?
노력, 미안,
너
노력
노력, 미안.
믿어버려.
미랄 어베리 포스타.
기억해. 기억해내라고 미친년아.
노력 미랄 어베리 포스타.
노력해 기억해.
어베리 포스타.
씨발년들아. 완전 사기꾼들 아니야.
당연하지.
짐승이 사냥꾼 말 믿는 거 아니야? 조카.
<laughs>
<laughs> 개머리 날라갔다.
아, 뭐야, 독가사, 씨발.
원펀맨 노래 좋은데.
와파.
아,
근데 아니에요.
조카세.
예? 까라고요? 진짜 까드려요, 씨발?
어, 뭐야, 수영하자고?
괜찮아.
이 족밥.
입사했는데?
입사?
에?
<laughs> 입사해주세요. 에로온나.
네.
히메노사? Big ass.
자,
에로온나. <laughs>
아야. 어, 뭐야, 얘 언제 갔냐? 어디 갔어, 얘? 어.
고추 타고 우리 쳐다보는데?
꽃 있다. 예?
어? <laughs>
꽃이요?
네?
꽃 있다?
아니, 그, 그런 의도가 아니라, 아, <laughs> 짬,
거기서 자음 하나씩만 빼보실.
<laughs> 우와!
우와.
십 년이었네 저거.
오, 오, 스 임팩트.
뻥
오.
뭐?
판, 오, 야, 갈색 판다다. 판다의 악마.
첩산진맥고다.
예? 으랴 으랴 받아라 받아라.
아, 그만.
나와 함께 직구 가족을 만들자.
와우!
아.
안돼! 하지마!
다음에 다음에 다음에.
그 하지마가 아니었어.
거미에게 살아가겠습니다, 씨발.
웃어? 웃어? 넌 거미한테 죽은 게 웃겨.
그 아래 스폰됐어.
어, 또 소동.
누가 피리침 깔아놓은 거 아니야?
아니요.
아니야, 병신아.
너도 학교에 가본 적이 없니?
그런 거 같아. 아, 감자 좀 그만 나와라, 씨발. 우리가 난민인 줄 알아.
<laughs>
갑자기 악마 중에 최강의 악마라니 사실 지금의 악마가 아니라 씨발.
와!
아이고 뭐 최고의 악마.
낙하의 악마.
야! 이거 애좀, 애좀 존나 많아.
야! 야, 이게 존나 씨.
애좀 스폰서, 애좀 스폰.
문 열어!
<laughs>
선인장 위에 왜 꽃이 있어?
선인장 리제?
레제? 또쪼, 음, 노,
석순에 찔렸습니다는 뭐야? 석순이 뭐야?
동굴에 있는 그 뾰족한 여기에 석순이 있어?
아. 어떻게 뒤졌냐?
애기 좀비가 칼 들고 있다. 얘 설마 시프트 누르고 우클릭 하고 있는 거야? 그래서 안 되는 거야?
그 정도로 전응하는 진짠가 본데?
<laughs> 그래? 야, 애좀이. <laughs> 아씨, 잼민이 악마. 아, 존나 무서워.
나 여기 안 써서 여기 하려고.
아, 하시오. 에라이? 에라? 에라? 에라?
아싸.
삼 층 침대다. 오줌 똥똥.
세트.
예.
예. 알면서 이렇게.
맛있게 먹어. 네, 뭐 바지 스폰지밥.
잘 안 들려.
네.
뭐야?
어, 뭐야?
잘 안 들려.
<laughs> 어, 뭐야?
<laughs>
야, 여기서 방패가 쳐나오는데?
나도 여기서 뽑았어, 이거.
심지어 내구도 산 건데 이거.
와, 열세 시간 후 헤비.
헤비하네요.
금방 뽑았어.
아.
여기서 헤비한 건 네 몸무게밖에 없다.
그니까. 뭐 나가.
어, 나갔다. <laughs> 고멘.
뭔 소리야, 씨발?
어? <laughs> 병신 새끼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애좀, 애좀. 애좀의 악마.
뭐라고? 애가 너무 많다고.
에?
거기
네, 너네는 많은 게 맞지 않아?
혹시
알았어.
뭐, 뭔 말이야? 나 방금 그 말에 이해가 안 돼. 내 꽁치 있는 거 튀어나온
혹시 너가 말한 애 단위가 억이야?
어.
아, 아, 그거면 아, 내가 이해한 거랑 똑같구만.
애 새끼들 조심해. 언제 튀어나갈지 몰라.
야, 모르면 안 돼.
이히, 내 얘기를 받고 흥분해서 내 애를 낳아라.
지하다 그런 선택을.
으랴, 으랴, 으랴.
아씨, 뭐라는.
킬하고 골뱅이 알 해봐. 랜덤으로 한 명 죽어.
어. 아우, 쉣.
<laughs>
왼쪽을 봐라. 왼쪽을 봐라.
왼쪽.
어?
<laughs> 왼쪽 발을 보라는데? <laughs>
왼쪽이다. 어, 뭐야, 와봐. 야, 레전드야. 깨라.
Get out!
깨라.
칸초에 이름 나온 거 알아 얘들아? 거기 자궁도 나온대.
아, 씨발, 자궁이 나오겠냐고.
한테 그러면
What is love? What?
뭐야 방금 뭔 소리야?
What is love?